일단은 방을 여러분들 좀 팔게요. 방을 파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배사관, 스쿼드, 학교, 주먹, 스쿼드. 비밀번호는, 오케이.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알았어. 스쿼드, 스쿼드 팀에 끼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이게, 잠깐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아마 그거는 못해. 저기 뭐야. 디스코드는 못해요. 여러분들 그거는 이해를 해주시고요. 4명 맞고, 2배 맞고, 그 다음에 이거 스나이퍼 총은 다 이거 없앨게요. 주먹대전인데 여러분들 차는 냅둘게요. 그냥 차는 냅두겠습니다. 스코프도 다 없애고 필요가 없으니까. 오케이. 대신에 여러분들 주먹대전이기 때문에 제가 조끼는 제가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멧도 올려드리고. 오케이. 됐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왜냐면은 자기장이 빨라요, 여러분들. 자기장이 안 빠르면 모르겠는데, 자기장이 빠르기 때문에 로드킬도, 예, 돼요. 괜찮아요. 예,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비밀번호는 알고 있기 때문에 형들은 들어오면 되고, 매니저 채팅에다가 번호 써줄게. 잠시만. 아, 학교라고? 전부 다 학교로 오는 거라고? 잠깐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괜찮아. 차 안 빼고요. 제가 학교에 안 내리시는 분들은 제가 강퇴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빨리 들어와. 아니, 뭐야. 비밀번호 유출됐나? 뭐야. 비밀번호 유출됐어. 형들! 다시 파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파도록 하겠습니다. 방 다시 팔게요. 비밀번호는 뭐야, 왜 이래. 됐고. <clears throat>
학교에서만 하는 건데 차가 무슨 상관이야 형들.
물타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물타기 하지 마세요. 차 뺄게요. 어차피 차 학교라서. 알겠어. 차 뺄게요. 예. 그만하세요, 이제.
시발 개새끼들 물타기 좀 꺼져.
비밀번호가 유출이 돼가지고. 헬멧, 조끼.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형들 진정해 재밌게 보자. 에이 형님들 즐겁게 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채팅 좀 이쁘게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내 말 들려? 내 말 들려? 나는 안 들리는데, 말소리가.
내 말 안 들려?
이거 혹시 허그 건드려야 되나?
안 들려?
들려?
들려, 내 말? 내 말 들려?
알겠어, 알겠어. 다시 걸게. 잠시만, 여러분, 미안해요. 지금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이게 지금 디스코드, 형들 디스코드도 안 들리고.
템비아는 하지 말고 형들.
아니, 기본이 자꾸
개청자들 폭동 시도 때도 없죠. 쌍지읒
잠시만요.
유출돼.
쌍지읒.
미안해, 나 빡대가리야. <laughs> 미안해, 나 빡대가리야. 천천히 할게요.
나 전화기 없어.
잠시만, 이거 왜 안 되니 또. <laughs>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배사관, 학교, 주먹 스쿼드. 비밀번호. 비밀번호 아까 쓰지 않았나, 근데? 썼는데, 잠깐만. 오케이. 코리아 서버로 바꾸고, 4인으로 바꾸고, 스피드는 2배로 올리고,
커스텀 모드 그나마 파이라서 이 정도인 거야.
차 없애고,
딴 애들이면 더 안 걸려. 그만 물타기 해.
총 다 없애고.
침착하세요 괜춘.
남순이 형! 이거 디스코드 안 들려.
편하게 지내자 형들.
어.
야, 내 말 안 들려?
안 들려?
어.
예, 저 안, 족구 얘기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는 24,000명이고 파이는 혼자서 하는 거야. 이해 좀 해줘.
얘기해봐.
에이 형님들 방송 재밌잖아요.
야, 하는데 안 들려.
다 방송 즐겁게 하려고 하는 건데.
나한테 안 들려, 나한테.
지금 너 게임 소리가 안 들려? 그건 아니잖아.
게임 소리도 안 들리는데?
파이야 따라간다 물결표 물결표 기거.
그 BGM도 안 들리는데?
비지?
이거 아까 뭐 만져서 그런 거 아니야?
어때? 들리나 봐봐. 안 들려?
안 들려. 이거 뭐 안 눌러서 그런 거 아니야? 아까 눌렀잖아.
나 뭐 안.
됐다. 이제 들린다.
아, 네가 이게 빠졌었어. 이게 빠졌었어.
아, 오케이.
에바 들리지?
이제 들린다. 들려, 이제 들려.
빨리 잡아. 야, 비번 디코 채팅창으로 주고.
헤드셋이 빠졌었어.
디코 채팅창으로 줄게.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잠깐만. 뭐야.
아, 저거지.
아, 이거?
자, 비번 디코로.
응.
오케이. 그리고 나 매체에서 잠깐 쓸게.
어.
기다려봐.
원활한 진행을 위해 질서를 잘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자르야, 저거 보고 빨리 들어와. 형도 빨리 가서 들어와.
어.
지금 여러분들 매니저가 많이 없어요. 예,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 옵저버로 저 왔고요. 서비 형도 지금 매니저 되어 있으니까 비밀번호 보고 들어와.
누나 시간 되면 팬챗 좀 렉걸리네요 조금.
잠시만. 아, 다시 말해줄게.
오케이, 자르 들어왔고, 자르 들어왔어. 미안합니다. 자르 들어왔어, 자르 들어왔고, 철구형 들어왔고,
오케이, 들어왔어. 오케이, 우리 팀 같은 됐어. 아니, 우리 로자르님이랑 같은 편 됐는데? 남순 형 들어가면 우리 같은 편이야. 됐어. 가자.
오케이. 여러분들 싸우지 마세요. 왜 이렇게 싸우냐.
자, 비번 공개합니다.
네, 비번 공개해주세요.
여보세요.
비번 공개해주세요.
19189입니다. 19189.
들어오세요!
19189. 오픈 마이크를 켜주셔야 돼요. 웬만하면 다 사람들. 자, 19189입니다. 자, 벌써 매면 잡고요. 자, 시작해주세요, 님.
네, 알겠습니다.
네.
학교에 다 내리셔야 돼요, 학교에. 세 번째 판 여러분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 조금 지연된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콘팀 1230.
파이씨.
예!
그 자기장이, 비행기 라인이 학교에 안 나오는 자기장, 그 비행기 라인이 있어요.
물소속호 이슬이 의상 죽인다울.
예.
그러면 바꿔주세요. 여러분들 파이 방송 보고 있다가 마이크는 듣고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야지 만약에 학교 아니면 다른 쪽 뭐 다리 쪽으로 옮겨주세요, 파이씨가.
오케이, 확인요. 오케이, 확인요.
네. 자, 갑니다.
자, 디코 하고 있어?
디코 하고 있어.
일단은 파이가 이게 자기네 집이 아니다 보니까 설정이
아예 몰라요, 지금 저 완전, 예, 즉흥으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예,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저 진짜 지금 존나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새끼들아. 인정? 인정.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잠깐만, 우리, 저기 뭐야, 우리 배사관 팀들 다 어디 갔나?
매너 채팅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있네. 배사관 팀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보성이 형 1등해라. 보성이 형 1등해.
야, 우리 팀 얘들 말해? 오케이,
아이 들리네.
뚝배기.
안녕 안녕.
야, 자르야! 자르야!
아,
로자르!
빠빠빠빠빠.
로자르, 로자르!
짜리 양학형 빠빠. 왜?
오픈 마이크 꼈어? 1등해! 1등 해줘, 제발.
지금 씨부리는 걸 로자리야.
네가 1등 못하면 나 비키니 입어야 돼, 제발. 부탁이야. 철구형! 철구형! 제발 1등 해줘. 제발 1등 해줘, 부탁이야.
알겠습니다.
제발 부탁이야. 1등 해줘.
신새끼.
안녕 개구리야. 안녕 개구리야.
자, 여러분들 세 번째 판 20초 남았습니다. 이번 판은 자기장이 비행기 라인이 학교에 지나가면 학교에 내려야 되고요. 학교를 지나가지 않으면은 제가 정한 장소에 내려주셔야 됩니다.
야, 우리 팀 말해봐.
잠깐만.
파이팅.
자, 비행기 떴습니다, 여러분들. 비행기 떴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시끄러워. 오, 와, 너무 시끄럽다. 자, 여러분들 비행기가 떴는데요. 이게 학교 지나가는 자기장이기 때문에 학교로 가셔야 됩니다. 학교로 가셔야 돼요. 학교로 가셔야 됩니다. 오케이, 학교로 지금 다 떨어지시고 있어요. 렉이 근데 많이 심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거는 좀 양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학교에 지금 다 내렸기 때문에, 렉이 심하게 걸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학교에 안 내리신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을 다 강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강퇴입니다, 이분들. 이분들 다 강퇴예요, 이분들.
이분들은 다 강퇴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강퇴가 되기, 이따가, 일단, 조금 더 이따가 강퇴를 할게요. 자, 학교 일단 내렸어요. 내렸는데, 총이 나와야 됩니다, 총이. 총이 나와야 되는데, 잠시만. 아, 맞다. 이거 총이 아니고 주먹전이죠. 미안합니다. 자, 여기. 이분 누구죠, 이분? 이분 남순이 형 같은데, <laughs> 지금 학교에 너무 더럽게 많아요. 지금 학교 개 많아요, 지금 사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네, 보성형도 지금 밖으로 나왔고, 철구형 어딨지? 자, 일단은. 아, 오픈 마이크 킬게요, 예. 오픈 마이크 키겠습니다.
와우 있는 대로 뭐야, 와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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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빼고, 빼고, 빼고.
<laughs> Nice 1 kill! Nice 1 kill!
헬멧, 헬멧, 헬멧.
Nice!
아, 나.
<laughs>
야, 우리 뭉쳐, 뭉쳐, 뭉쳐.
야, 나 때리면 안 돼.
남순이야, 남순이야, 도망가! 남순이야, 도망가!
이투. 야, 야, 헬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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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멧.
<laughs>
오케이, 야, 개피, 개피, 개피.
헬멧 먹어, 헬멧!
아니, 근데 이거 빼고 빼.
헬멧을 먹어, 헬멧을!
야, 나 파마, 노란 옷, 노란 옷.
와!
아, 뭐야?
자르 기절했어!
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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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라.
자르 기절했어!
조졌다, 이거.
자르 기절했어!
조졌다. 빼고, 빼고, 빼고.
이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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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투.
자르 기절했어!
이투, 이투.
살려줘야 돼, 살려줘야 돼!
아!
<laughs>
키야! 능욕하지 마! 아!
아, 자르, 로자르 사망, 로자르 사망, 아.
아, 로자르 뭐해?
<laughs>
아, 자기야!
아니, 좀 죽여봐!
어.
아니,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학교에 있어야 돼, 학교에 있어야 돼, 학교에 있어야 돼.
왜, 나. 학교 있어야 돼?
어, 학교에 있어야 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왜? 왜?
와, 보성형!
내려오세요.
보성형 한 명 더 기절시킨 거야, 뭐야?
으로.
나이스.
들어왔다, 들어왔다, 여기 들어왔다.
와, 보성형 주먹이 강해. 와, 나이스, 나이스. 아니, 좀 킬 좀 내봐!
아, 염보성 연꽃매.
아니, 킬 좀 내봐, 킬 좀.
역시 연꽃매네, 연꽃매. 최대한 싸우지 마. 야, 이게.
와, 대박, 대박.
너 일로 와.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여러분들 추방은 안 돼요. 추방은 안 됩니다. 어쨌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거기 때문에, 뭐, 총을 먹은 것도 아니고, 예. 강퇴는 안 하도록 할게요.
야, 지방세 일로 와.
아니, 우리 팀 왜 이렇게 킬을 못해?
야,
지금 여기서 2kill, 2kill이 제일 많이 하실 거예요.
연축에서
무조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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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니, 피가 너무 없다.
들어도 되잖아.
피가 너무 없어, 피가 너무. 아!
우리 농구.
아, 보성이 형 뒤졌어. 아. 와, 개 헬파티네, 이거 진짜.
나 한 명.
이거 지금 존나 힘들어 이거.
아, 잠깐만. 우리 팀 어디 갔어, 우리 팀. 배사관 팀 어디 갔죠, 배사관 팀? 잠시만요. 설마 배사관 팀 다 죽은 건 아니겠지?
보면은 그냥 터는 거야 그냥.
형들 재촉하지마.
뭐 없어.
파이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거예요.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와!
어,
형, 형! 킬 좀 해봐, 킬 좀! 킬 좀!
킬해 킬해.
TND 여기 NS 남순 얘다.
파이.
아 도굴.
아! 야! 아!
밖에서.
몇 킬 했어 남순이 형.
와. 미치겠다, 미치겠어. 지금 형밖에 안 남았어. 철구형, 형밖에 안 남았어.
철구야. 철구야. 철구야.
아, 미치겠다.
철구야 어디 가니?
아, 씨발, 꺼져, 병신들아.
철구야 어디 가니? 아, 이거 건물 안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건물 안에 들어왔어. 일단 들어와서. 아!
아, 아, 이거 먼저 떨어져서 아이템 먹어야 되네.
자기장 온다고.
어렵다 이거 진짜.
룰이 씨발.
룰이 좀
아, 룰을 뭐 아이템으로 하던지 이렇게 했었어요.
저기요, 저기요, 님들아.
기절이잖아.
빨리 오세요. 예. 거기에 계실 그게 없습니다. 아, 이분은 지금 3kill인데, 아, 3kill 하셨는데, <laughs> 기절해서 죽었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학교 내려서 킬 제일 많이 하시는 분이 1등입니다.
와, 2kill 했으면 되는 거. 아, 나 기절한 거 죽일 필요가 없구나, 내가. 그냥 죽겠네.
우리 팀 개망했죠? 우리 팀 개망해버렸죠?
몇 킬 했는데?
아, 씨발 죽였다.
나 1kill.
나 1기절.
아이씨.
아니, 뭐 하는 거야, 다들?
아니 근데
2kill만 했어도 됐네. 1등이 몇 킬이야?
1등 3kill.
아.
아니 근데
이게 내가 볼 때, 내가 보니까 학교는 그냥 솔전을 해야 돼.
구상이나
솔전을 해야 돼. 자, 이 뭐야, 뭔가요? 밖에 나가시면 안 된다 그랬어요.
자기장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밖에 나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다 강퇴입니다. 자, 일단은 이분 누군가요? 미크, 너 강퇴합니다. 죄송합니다.
추방 있어?
자, 일장 안쪽에 싸우셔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이분 다 나오네요. 다 나오시면 안 돼요. 학교 담장을 나가시면 안 돼요.
야, 개판이야 이거 씨.
학교 가야 돼, 학교 가야 돼, 학교 가야 돼.
학교 늦었어요.
학교 가야 돼.
늦었어요.
뒤져.
뒤졌어요. 다 지금 나와서 싸운데 학교에 있는. 자, 다 나와요, 이 새끼 뭔가요?
아, 이렇게 이게 이거 무효하고 개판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네 말대로 솔로나 아니면은 스쿼드니까 이렇게 일렬로 쫙 세운 다음에 팀별로 이렇게 붙어서 1대1로 계속 토너먼트 하는 거야.
이거 다 무효하자. 그렇지. 스쿼드 하자. 다 나오세요.
토너먼트.
그렇게 해야 돼.
할 거면 그러니까 주먹 솔직히 주먹
아니면은 차라리 맨주먹 스쿼드를 해.
아까 주먹 대전은 솔직히 노잼이긴 하거든. 네 말대로 솔로로 뛰던가 아니면은 일렬로 딱 줄 서가지고 토너먼트식으로.
이번에 근데 그게 애들이
토너먼트. 애들 도망다니니까
말을 안 듣는 애들이 많잖아.
그래, 맞아. 그러면 이렇게 이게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왜냐면 팀이 50 몇 팀이야?
추방하면 되잖아, 말 안 들으면.
20팀이지.
맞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고 그러니까 이건 어차피 차츰차츰 바꿔가면 되니까 여러분들 지금 어차피 오늘 어차피 테스트 단계예요.
맞아.
처음 시작이고 스쿼드를 하자.
첫 시작을
스쿼드 그냥.
스쿼드 가자. 스쿼드.
오케이.
스쿼드 가자.
여기서 우리 무조건 1등 해야 된다. 못하면은
이번에 나 껴서 해줘. 왜냐면 나 죽으면 관전 되거든.
오케이. 다 돼.
자, 스쿼드로 가겠습니다.
대박. 스쿼드 가자. 와, 여기서 우리 1등 해야 돼.
스쿼드 가자.
1등 못하면 더 노답이야.
오케이.
자, 비번 가르쳐주고. 자, 자, 비번.
알았어.
스쿼드 가자. 진짜 우리 1등 하자. 아, 이거 한 번 하고 가자.
비번 자, 우리 여기서 1등 해야 돼.
아, 이거 한 번 하고 가. 1등 해야 돼. 이거 1등 못하면 우리 노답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너도 하는 거지.
자, 스쿼드.
하나, 둘, 셋.
화이팅!